大家好，我是朴莹莹。 안녕하세요, 인잉쌤입니다. 중국어 색깔 표현 노래로 쉽게 가르친다. 오늘의 주제는 중국어 색깔입니다. 색깔 노래 어떤 것이 있을까요? 중국어 색깔 노래 베스트 오 지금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노래는요. 彩色的地球, 알록달록한 지구. 자, 어떤 노래인가 들어볼게요.
唱一唱。
Let's sing.
彩色的地球。
红色，红色，我喜欢红色，红色的什么？红色的什么？红色的苹果，so sweet。绿色，绿色，我喜欢绿色，绿色的什么？绿色的什么？绿色的黄瓜，so nice。黄色，黄色，我喜欢黄色，黄色的什么？黄色的什么？黄色的香蕉，so yummy。蓝色，蓝色，我喜欢蓝色，蓝色的什么？蓝色的什么？蓝色的大海，so great。
네, 노래는 이렇고요. 자, 여기, 여기 외계인 친구가 알록달록한 지구에 와서 색깔들을 탐색하고 거기에 맞는 사물들을 막 찾아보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彩色的地球 요 그림책과 함께 보면 좋겠지만 요 유튜브 채널에 노래가 있으니까요. 노래도 굉장히 멜로디가 쉬워요.
唱
红色红色我喜欢红色红色的什么红色的什么红色的苹果 so sweet. 네, 이런 멜로디로 계속 다른 색깔도 이렇게 부르니까요. 따라 부르기도 쉽고 여기 이제 색깔과 관련된 이제 다양한 사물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사물 단어도 함께 익힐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짤막하게 이렇게 영어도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더 신나는 느낌이 나서 저는 이 노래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노래 쉬, 쉬우니까요. 한번 수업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두 번째 노래는요. 리틀박스 색깔송입니다. 우리가 중국어 색깔송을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 가장 먼저 나오는 노래가 이 노래예요. 노래 잠깐 들어볼게요.
红色、黄色、蓝色、紫色左下方，绿色、
네, 이 노래는 보시면 이렇게 색깔도 나오지만 동작들이 함께 나와요. 뭐 처음에 站起来, 그다음에 한 바퀴 돌고 举起手坐下吧 이런 식으로 나오고 색깔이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 열두 가지 색깔을 다 익힐 수가 있어요. 노래 속에 이제 단어, 색깔 단어들도 나오지만 어, 네 가지 동작도 나오기 때문에 율동도 섞어서 하시면 좋고요. 저는 이거 어, 발표에서도 많이 활용을 했었어요. 열두 가지 색이니까 열두 명 친구들 각자 색깔, 뭐 나비 넥타이 같은 거 하고서 율동하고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음악회도 진행을 했었거든요. 이 노래는 영어 버전이 있어서 같이 불러보면 당연히 더 좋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활동지를 만드셔서 수업에 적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여기 보시면 제가 열두 가지 색깔 단어 익히는 거와 그리고 줄긋기 활동지를 활용해서 수업에 적용을 했었어요. 직접 색깔을 색칠해보고 색깔 표현해보고 그리고 이제 칠판에다가 이런 캐릭터를 활용해서 색깔을 눈으로 익히게 하고 그리고 한자 보면서 한자 제가 색깔 좀 다르게 이렇게 표기해놨죠. 이렇게 색깔을 보면서 한자를 보면서 익히고 그리고 병음 보면서 또 한번 익히고 이렇게 수업에서도 이런 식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열두 가지 색이 나오기 때문에 음, 일, 이 학년 저학년보다는 삼 학년 이상 아이들한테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활동지로 단어 익히고 나서 아까 노래 가사에 붙여서 그 다음 차시에 노래를 익혀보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일, 이 차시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노래도 리틀박스 중국어 노래인데요. 这是什么颜色? 우리가 색깔 배울 때 이거 무슨 색깔이야? 这是什么颜色? 이런 문장도 같이 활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노래가 되게 짧지만 단어를 내가 원하는 단어 이렇게 넣어서 활용해보기 좋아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잠깐 들어볼게요.
这是什么颜色？是蓝色，是蓝色，蓝色，蓝色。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아이들한테 这是什么颜色? 음, 这是红色 이렇게 문장을 묻고 답하기도 좋고요. 뭐 노래가 이렇게 질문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어, 단어 익히고 문장 익히기 좋아서 이 노래도 추천을 드립니다. 노래가 짧으니까요. 다른 색깔들도 적용해서 같이 또 불러보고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번째 노래는요. 명화쌤 노래 颜色歌입니다. 제가 명화쌤 노래를 항상 추천드린 이유가 chant 버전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도 chant랑 노래 mix 버전을 가져왔어요. 잠깐 들어볼게요.
红色、橙色、黄色、绿色、青色、蓝色、紫色。我喜欢彩虹色，红橙黄绿青蓝紫。
네, 红、橙、黄、绿、青、蓝、紫. 네, 딱 이렇게 일곱 가지 무지개 색을 아이들한테 익힐 수가 있고, 여기 화면에서도 보이지만 음, 색깔이랑 병음이랑 한자랑 이렇게 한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쉽게 인지를 하고 학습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지개색이니까 아이들이 직접 무지개를 직접 색칠해보고 그런 활동도 같이 이어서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노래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선생님들이 수업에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노래는요. 쭈니토니 彩色火车입니다. 쭈니토니 채널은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주제별로 노래가 이렇게나 많이 있어요. 그래서 색깔 노래도 되게 많은데요. 그 중에서 彩色火车 색깔 기차 이 노래를 제가 오늘 추천드리려고 해요. 잠깐 들어보도록 할게요.
红色苹果，红色红色西红柿，玫瑰、草莓都是红色。橙色橙色金鱼，橙色橙色胡萝卜，南瓜、橘子都是。
이 노래도 멜로디가 굉장히 익숙하고 쉽죠. 그래서 아이들이 쉽게 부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색깔과 관련된 사물이나 과일들이 나오기 때문에 또 잘 이해하기 쉽습니다. 또 색깔송은 또 과일과 빼놓을 수가 없, 연관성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과일편에서 또 색깔송 하나를 추천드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과일편 영상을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노래를 잘 모를 때 다양한 노래들이 있지만 잘 모르는데 수업을 해야 한다. 그럴 때는 노래 개사해서 그 자리에서 아이들이 직접 그냥 반주가 없어도 노래 불러볼 수 있게 할 수가 있죠. 제가 싹튼의 노래 버전을 개사해서 불러봤는데요. 한번 들어보실게요. 红色红色红色红色，我喜欢红色。黄色黄色黄色黄色，我喜欢黄色。蓝色蓝色绿色绿色，橙色紫色红色，黑色黑色，白色白色，你喜欢什么颜色？ 네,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你喜欢什么颜色？你喜欢什么颜色？ 이렇게 질문으로 끝나는 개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노래 바로 듣고 어, 내가 좋아하는 색깔 我喜欢紫色,我喜欢蓝色 이렇게 직접 말해볼 수 있고 또 그대로 또 이어서 다른 친구에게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활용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개사를 했는데요. 선생님들도 내가 뭐, 뭐 가르치고 싶은 색깔을 색깔 단어 그냥 그대로 넣어서 그 자리에서 아이들이 chant처럼 불러보게 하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익숙한 노래, 익숙한 동요를 활용해서 개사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大家谢谢，拜拜。